성경은 계속 우리가 거듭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면 성령 받고 성령으로 살아야 된다, 이걸 일러주고 있어요. 앞에 부분에서 계속 너희가 성령으로 행할지니 하면서 16절부터 계속 이루어지고 있죠. 그 16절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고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하면서 성령으로 살라고 일러주고 있는 겁니다. 성령으로 사는 자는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죠. 왜 그러냐? 우리는 새 사람이요 하나님께 거듭난 하늘에 속한 사람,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송충이는 솔잎을 먹고 또 사람은 음식을 먹고 살게 되듯이 이 세상의 사람들은, 육의 사람들은 땅의 것, 양식의 식물만 먹고 살고 세상의 모든 문화와 모든 풍습을 먹고 삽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은 거듭났기 때문에, 생명이기 때문에 생명의 말씀을 먹고 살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있는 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살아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세상이 알지 못한 비밀을 가지고 있는 만큼 우리가 왜 우리는 이렇게만 꼭 살아야 하느냐, 이것은 어린아이요 무지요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 살아가는 방법을 몰라서 그가 돌이킬 수 없는 화를 입을 수밖에 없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새로 거듭나서 우리는 분명한 새로 거듭난 것은 추상적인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을 뿐이지 새로 거듭나 생명을 얻어서 어린아이가 누가 낳다 그러면 이런 볼 수가 없잖아요. 당사자이기 전에는 볼 수가 없어요. 그러나 낳다고 하면 낳고 지금 연상을 해봅니다. 낳다고 했을 때 어떤 연상입니까? 그 1개월 차는 어느 정도, 2개월 때는 어느 정도, 3개월 때는 어느 정도, 돌시 되면 어느 정도, 그 다음에 2살 먹었다, 3살 먹었다. 그러면 벌써 이렇게 되어지고 8살 먹었다, 학교 다니겠네? 이런 식으로 다 그 보지는 않았지만은 연상할 수 있듯이 내 영혼을, 우리 영이기 때문에 영혼 자체가 보이지 않습니다. 영혼은 보이지 않는다. 영혼이 있다는 사실은 우리가 활동하고 움직이고 살아갈 때 영혼이 있기 때문이죠. 영혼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가 이 증거들이 영혼이 떠나버리면 그렇게 활동력이 좋았다 할지라도 그 멈춰 있고 싸늘한 시체의 죽음으로써 남는 시체만 남는 거죠. 이때 아, 그동안 내가 활발히 사람들이 움직였던 것이 영혼이 있기 때문이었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 영혼이 우리 인간의 가치, 이 영혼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독생자 예수를 보내주셔서 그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영혼의 때를 위해서 살아라, 영혼을 소생케 하라, 영혼으로 충만하라, 영으로 충만하라, 성령을 따라 행하라, 성령의 인도를 받고 살라, 계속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사람들은 영혼에 대한 관심을 갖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 이거죠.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은 모르기 때문에 할 수 없지만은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영혼의 귀중성, 가치성, 나란 존재의 가치를 영혼에 두고 사는 사람과 나란 존재의 가치를 육에 두고 사는 사람하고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육이 어렵고 힘들 때 내가 뭐 때문에 살아야 해요? 나 죽고 싶다. 이렇게 됩니다. 그러나 영혼의 가치를 두고 사는 사람은 여기에서 하늘의 소망을 두고 내 영혼이 육체가 어렵다고 해서 영혼이 어려운 건 아니거든요. 여러분, 영혼과 육체는 별개예요. 그러나 관계성이 있죠. 그래서 너는 영혼의 영혼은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야 된다. 일러주고 있잖아요. 우리 잘 아는 말씀이지만 한번 찾아볼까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우리 골로새서 3장 1절부터 2절까지 봅니다. 골로새서입니다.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입니다. 3장 1절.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뭐라고 그랬어요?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보좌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나오죠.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위의 것을 무엇을 찾습니까? 보좌에 먼저 가셔서 보좌 우편에 앉아서 그 기도하신 주님을 생각하고 거기를 바라보라 이거예요. 우리가 지금 영혼이, 내 영혼이 여기에 내 안에 있지만은 이상 누구나 언제 다 떠나게 될 텐데 그 영혼이 주님과 같이 우리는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함께 해야 된다는 걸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너는 거기에 갈 거야. 너는 언젠가는 거기에 가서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거기에서 살게 된다. 그러니까 거기를 그리워하고 흠모하고 살아야 된다 이거죠. 근데 아무라도 다 가는 것이 아니다. 내가 육신대로 살면 망해서 너는 갈 수 없다. 육신대로 살지 말고 성령을 따라 행하여 살라. 이렇게 일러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 66권은 모두 다 영혼의 때를 위해서 살라. 네 영혼이 잘 되어지도록 기도하라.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라. 기도할 때도 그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라는 거예요.
육체는 흙에서 나왔기 때문에 육체 양식, 흙에서 나온 식물을 먹고 살지만 내 영혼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왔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먹고 산다. 먹는 양식이 다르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어떤 일이 있더라도 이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뭡니까? 그 성령으로 행하는 자가 돼야 된다. 이걸 일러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성령은 그 성령으로 행하는 자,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 된데 어떤 사람이 성령으로 사는 사람이냐 이거예요. 오늘 그 두 구절을 읽었습니다. 25절, 26절. 25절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25절, 26절 결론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어디에서부터 그 한 단락입니까? 16절부터 26절까지 한 단락입니다. 그래서 16절부터 계속 성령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있는데, 성령으로 살면 마귀가 가장 무서워하고 가장 원퉁이 여깁니다. 그래서 육체만을 위해서 살기 위해서 계속 유혹을 주고 또 생각을 집어넣어주고, 육체로 살지 아니하면 재미가 없고 너 무슨 재미로 사느냐 하면서 다른 사람 봐라, 다 세상이 어떻게 사는 줄 아느냐, 왜 너만이 그렇게 살려고 하냐, 바보같이 막 하면서 별의별 생각과 육신의 생각으로 집어넣어서 곁길로 가도록 만들고 있어요. 여러분, 기차가 아무리 고속도로 KTX가 고속열차로 다닌다 할지라도 레일을 벗어나면 갈 수가 없어요. 고속버스가 아무리 잘 달린다 할지라도 고속도로가 없다고 한다면, 비포장도로다고 한다면 일반 버스보다 더 잘 달리지도 못합니다. 왜? 쿠션이 있어가지고 흥청흥청이 더 못 다닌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지금 내 영혼이 어디를 향해서 우리가 달리고 달릴 때 가장 행복하게 잘 달릴 수 있냐? 진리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만이. 왜? 진리는 성령의 역사거든요. 요한복음 14장 17절의 말씀 보니까 저는 진리의 영이니, 예? 진리의 영이니. 성령은 진리의 영이에요. 그래서 성령을 따라 살아라 하는 것은 진리의 영을 따라 살아라, 진리대로 살아라, 이런 말씀이에요. 진리는 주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이 진리입니다. 나는 곧 길이요 진리요. 예수님이 진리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주님의 입에서 증거되는 말씀은 모두 진리가 되어서 진리는 하나님의 자녀들만이 그 말씀을 지키고 살아가는 거예요.
종의 사람들은 진리를 가지고 살지 않고 바로 율법을 가지고 삽니다. 그래서 율법으로 사는 사람들을 향해서 왜 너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진리로 살아야 하는데 종처럼 사느냐라고 여기서 반문하면서 16절에서도 성령을 따라 생활하면 너희들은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한다라고 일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진리의 영을 우리를 통해서 우리에게 진리대로 살라고 하는데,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 성령으로 사는 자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지막 선물을 주셨는데 그 마지막 선물이 어떤 선물인가 하면 성령의 선물이에요. 예수님을 이 땅에 선물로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죄인을 찾아서 구원시키시고, 이제 죄인을 찾아서 구원하신 주님은 이제 의롭게 해주시고 죄인을 의롭다 하심을 얻게 하시고 보배의 피로 그 피로 거룩하게 하셔서 깨끗하게 해주셔서 흰 눈보다 더 희게 하시고 양털보다 더 희게 하셔서 우리를 거룩한 성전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성전을 만들어 주시고 이제 성전에는 그 성전에서 사신 분이 있어야 하잖아요. 그 성전에 계신 분이 하나님이신데 바로 성령 하나님. 그래서 성령 하나님을 모실 수 있도록 깨끗하게 만들어 놓으시는데, 우리 육체는 이제는 그 성령을 모시는 성전이 되게 하신 겁니다. 그래서 성령을 받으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주님이 부활하시고 난 뒤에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숨을 내쉬면서 아버지가 나를 보내신 것처럼 내가 너희를 보내노라 하며 숨을 쉬시면서 성령을 받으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늘로 40일 동안 이 땅에 부활하셔서 계시고 난 뒤에 하늘로 올라가시기 직전에 성령을 받으라고 말씀을 또 하시면서 성령의 권능이 너에게 임하시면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내 증인이 되라 하시면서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이 말씀을 들었던 예수님의 11 제자와 더불어서 거기에 120명이 모이는 사람들이 오로지 마음을 같이 해서 기도에 전혀 힘썼더니 열흘 만에 오순절 날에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습니다. 성령을 받고 그들의 변화의 역사가 나타나고 비겁한 사람이 담대해졌고 또 맹숭맹숭했던 사람이 뜨거워졌고 또 의심했던 사람이 확신을 가지고 과감하게 담대하게 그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기도도 잘 할 줄 모르고 그냥 지루하다고 했던 사람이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의 생활을 합니다. 완전히 180도로 바뀌어져서 그들은 성령으로 행하고 성령을 따라 살고 성령에 의지해서 살았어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성령이 오시면 내가 그동안 너희들에게 가르쳤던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고 또 내가 가르쳤던 진리의 말씀을 따라서 너희들이 그쪽으로 인도할 것이다 일러주고 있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26절을 일러주고 있죠. 우리 같이 한번 볼까요? 요한복음 14장 26절. 요한복음 14장 26절. 먼저 찾으신 분들 읽습니다. 14장 26절입니다. 같이 읽어요. 시작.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뭐라고 그랬어요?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말씀을 가르쳤잖아요. 말씀을 선포하셨잖아요. 그것을 시간이 흐르면서 다 잃어버리잖아요. 들었던 말씀들을 모두 가르쳐주시고 생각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들었던 말씀 생각나게 하신 그 말씀 진리인데 그 진리 가운데 인도를 해주신다는 거예요. 한 장 넘겨서 16장 13절 말씀 보세요. 16장 13절 시작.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할렐루야. 이렇게 예수님은 성령을 보내주셔서 사람의 이 두뇌는요, 이 들었던 것을 생각나지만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점점 잃어버립니다. 그러다가 문서화를 시키지 아니하면 나중에 긴가민가 하면서 생각이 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을 아시고 성령을 보내주셔서 진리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고 진리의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이제는 진리 가운데 인도하셔서 그걸 가지고 살게 하신다 이거죠. 17절 말씀 보세요. 16장 17절 한 14절입니다. 시작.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겠습니다. 내 것을 가지고 주님의 것, 주님의 것이 뭡니까? 주님이 그동안 이 세상에 계셨을 때 가르쳤던 말씀, 주님의 것 가지고 너희가 살 때 내 영광을 나타낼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해요? 주님의 것 가지고 사는 거예요. 주님의 것 가지고 사는 사람이 성령으로 사는 사람이고, 바로 주님의 것인 진리의 말씀을 따라 사는 사람들이 성령으로 사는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만이 하나님이 보장해 주십니다. 이 사람들만이 세상이 아무리 망하고 세상이 아무리 진동한 무서운 역사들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그 사람은 견고하게 하나님이 붙잡아 계시고 저 하나님이 철통같이 지키신 걸 알아야 될 줄 믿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해요? 알지 못한 사람 별 수 없어요. 그래 아는 사람, 이제는 우리는 거듭나서 하나님의 자녀요, 또 우리에게 성령을 주셨으니 성령으로 살아야 된다. 여러분 날마다 기도하고 애통히 여기면서 내가 한 끼 먹지 못하여서 정말 금식한 일이 있다 할지라도 나는 말씀은 굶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리라, 진리로 살아가리라, 성령으로 살아가리라, 이런 결단된 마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은 하나님 함께 하시고 절대로 여러분 망한 것 같으나 망하지 않고 없는 것 같으나 없지 아니하고 넘어진 것 같으나 일어나서 역전되어지는 역사가 있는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이 사람은 헛된 것을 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오늘 본문 말씀 속에 그 26절 그렇게 가르치고 있죠. 우리 26절 같이 봅니다. 시작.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그래서 성령으로 사는 사람은 헛된 영광을 구하지 않습니다. 헛된 영광이 뭘까요? 세상의 영광입니다. 세상의 스타가 되어지고 세상에 많은 사람이 띄워주고 그럴 때 붕 떠서 그 감정에 최고의 기분이 좋아서 좋다, 내가 이렇게 하겠다 저렇게 하겠다 막 하는데 나중에 허탈감에 빠지고 내가 뭐 때문에 그러나 해야 할 일은 하지 못하고 세상에 빠져서 해야 할 일은 하지 못하여서 그 영광을 구하다 보면 참된 영광은 저버리고 된다 이거죠. 여러분 1순위를 위해서 살아야 할 것을 1순위 버리면 2순위가 2순위를 쫓아다닙니다. 그러다 보면 1순위를 정말 해야만 되는데 하지 못하면 결국 후회를 돌이킬 수 없는 시간이 되어진 거예요. 헛된 영광을 위해서 살다가 하늘의 것을 그 영원히 썩지 아니할 영광을 놓쳐버린다 이거죠. 그래서 그 나중에 결국은 불안, 공포, 또 사람들이 티격태격 싸우게 되어지고 노엽게 되어서 나중에 서로 그 문제들이 격화되어지고 있죠. 그래서 26절에서 일러주고 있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 붙들고 내 평생 주님 성령의 충만함으로 성령으로 살게 하시고 주님 진리의 말씀으로 살게 하시고 오직 하늘의 영광을 구하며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서 살아가는 능력 되게 도와달라고, 이것만이 참된 영광이요 이 길만이 승리의 복된 축복인 걸 믿습니다. 이 기도하며 우리 간구하시기를 바랍니다.